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봉고쓰리 일 점 이 톤 차량입니다. 이 차는 하이탑 차량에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파워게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탑 파워게이트 차량이죠. 이 차량은 십삼 년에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당연히 수동 차량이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유로 파이브 엔진이죠. 매연저감 장치가 달려 있어서 전국 어디든 다니셔도 상관없습니다. 정말 귀한 차죠. 이런 뭐 타이어 상태 다 갈아놨고, 요거 광폭 타이어 이어놓으셨네요. 그죠? 광폭 타이어 들어가가 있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새거나 다름없고요. 그 다음 하체 부식 이연식의 양호하죠. 보시다시피 외부 탑 역시도 손상 없고요. 뒤쪽 탑 역시도 파손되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실내 안에도 여러 보시면은 탑 재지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바닥 역시도 손상 없습니다. 이런 부분 뭐 조금 긁힘 정도 있는 게 다입니다. 조수석 탑 역시도 데미지 없고요. 아시죠? 아래 위 two 버튼 차량들은 버튼 두 개짜리들은 수직 리프트 해서 아래 위로만 움직이지만 요놈은 이렇게 four 버튼 해서 각도 조절이 다 됩니다. 여기 파워 게이트죠. 자, 여기 이제 버튼이 들어가고, 그죠? 요건 제가 조금 이따 마무리 짓게요. 음. 예비로 이렇게 혹시 모를 파워 게이트가 휘질 경우 대비해서 이렇게 잠금 장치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중요한 게 뒤에 후미 추돌이 있으면은요, 그 파워 게이트는 피스톤이 변형이 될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되지만 요놈은 뒤에 후미 추돌이 전혀 없는 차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되겠죠. 자, 옆에는 스윙 도어죠. 옆으로 열리는 방식이죠.
실내 트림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그 다음 콘솔, 자, 뒤쪽 공간 역시도 깨끗하고요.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라지에타 누수 없고요. 벨트 상태 아직 더 타셔도 될 듯 하고요. 저희는 또 하체 띄워서 하체 점검을 해드리는 업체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제가 하체를 띄워서 한 번 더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아이고, 날씨가 많이 춥네요. 운전석 트림 역시도 파손 없어요. 시트 여기 깨끗해. 조금 해짐. 자, 여기 예비키 두 개 다 받아놨고요. 요건 뒤에 탑키죠. 여기도 탑키 달려 있습니다. 리모컨키는 없네. 없네요. 예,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인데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그 다음 따뜻한 바람, 찬바람, 에어컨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그 다음 후방 상시 모니터 우측으로 입김이 막 나옵니다. 그 다음 기아 변속 문제될 거 없고요. 자, 정말 귀한 일 점 이 톤 하이탑 파워게이트 차량, 제가 요거 띄워서 하체로 계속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점 이 톤 파워게이트 차량. 요거 파워게이트 사시는 분들은 요런 움직여주는 피스톤 부분이 있죠. 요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뒤쪽에서 후미 추돌이 났을 경우에 이 실린더 이 부분들이 변형이 되거나 굽거나 이러면요, 그런 파워게이트 작동이 안 됩니다. 그 다음 기름 새는지도 당연히 보, 보셔야 되고요. 네, 그런 충격 데미지 전혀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체 부식은 이 정도 같으면, 이연식이 이 정도 같으면 아주 양호하고요. 그 다음 유압호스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이게 파워게이트 작동되는 원리가 유압으로 움직이는 장치이기 때문에 이런 유압류가 전부 부, 분배가 되어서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호스류도 봐주셔야 되겠죠.
근데 이거는 소모품 부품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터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수리를 한번 받으셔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우리 후륜 타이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교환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더 타실 수 있고요. 이런 통 부분도 부식 없고요. 중요한 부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실린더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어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도 전혀 없습니다. 저희 이렇게 광고하는데 이 판스프링이 낱장이 깨져가 있다 그러면 교환해서 팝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위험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필히 저희는 이렇게 고지를 하고 다 상세히 보여드리고 안내해드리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리고 후륜 쪽에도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어링 조인트, 이 동력을 전달받아서 뒷발통을 굴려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십자 베어링 이런 부분들도 잘 보셔야 되겠죠. 배기구 라인 손상 없고요. 디피에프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수동 미션 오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클러치 작업 한번 하신 듯 합니다. 이 포크 이래 thrust 하죠. thrust 베어링을 밀어주는 포크 부분들이 돌출되어 있는데 거의 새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미션을 한번 내려서 이 안에 클러치 판 작업하신 듯 합니다. 그리고 육 단 미션 차량들은 일 단 출발입니다. 이 단 출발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이 미션을 분리해서 클러치 판을 빨리 바꾸는 시는 그런 그겁니다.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일 점 이 톤은 제 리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륜에도 보시다시피 판스프링 구조죠. 짐을 더 많이 싣기 위해서 판스프링 구조로 다 해놨습니다. 판스프링 당연히 이상 없고요. 엔진 오일은 그냥 미세누유 이렇게 checking 될 정도입니다. 묻어나는 정도죠. 라지에타는 우수 없고요. 아, 에어컨도 수리해 놓으셨네. 콘덴서 새거가 달려있고요. 에어컨 콤프 다 갈아나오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그 다음 보시다시피 사고 전혀 없고요. 프레임 부식 전혀 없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다 보여드리는 부분들이 나중에 큰 돈이 들어갑니다. 엔진 미션 이런 대우 같은 거는 운행 중에 소리가 나게 돼 있죠. 당연히 엔진은 시동 걸어보면 소리가 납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말씀드렸고 보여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못 보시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계속 하체를 띄워드립니다.
자, 일 점 이 톤 하이탑 파워게이트 차량이었습니다. 정말 귀한 차 한 대 들어왔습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